누군가가 누구를 사랑하게 되면요, 이 사람의 삶을 보게 되고 이 사람을 지켜보게 되죠. 역대 최고티비의 마크 최입니다. 어, 얼마 전에요, 저에게 이제 연애가 이제 처음이신 분이 연락이 왔어요. 제가 연애를 하는데 마크 최님, 제가 어떻게 연애를 시작하는 게 좋을까요? 좀 조언 좀 해주세요 라고 해서 제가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연애가 지금 시작이고 연애 초년생이라면 상대방을 관찰하십시오. 그래서 오늘 주제는요, 연애의 시작은 관찰이다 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소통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상대방을 관찰한다라는 건요, 긍정적으로 세 가지 효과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상대방을 인정해 줄 수 있고요. 두 번째는 깊이 있는 배려를 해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요, 감정 싸움을 막을 수 있습니다. 입니다. 첫 번째, 인정해 줄 수 있다. 이건 뭐냐? 누군가가 누구를 사랑하게 되면요, 이 사람의 삶을 보게 되고 이 사람을 지켜보게 되죠. 그런데 구체적으로 잘 관찰을 하게 되면 이 사람이 어느 영역에서 어떤 것들을 잘하는지, 또 이런 것들을 더 격려해 줘야 되는지를 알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적시저소 때 이 사람을 인정해 줄 수도 있고요, 칭찬해 줄 수도 있죠. 그러면 이 칭찬을 받고 인정을 받는 사람은 아, 사랑을 받는구나라고 느끼고 이 사랑은 더 깊은 단계로 나아갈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인정해 줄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요, 깊이 있는 배려인데 이건 뭐냐? 친구들과 가족들도 있겠지만 사랑하는 사이에서 나눌 수 있는 이야기들이 있고요. 이 사람이 지나가는 말로 하는 말들이 있을 겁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할 수 있는 말들. 예를 들어서 난 이런 음식을 더 좋아해, 난 이런 장소를 좋아해, 난 이런 것들을 안 좋아하고 이런 감정들이 있어 라는 것들을 듣는다면 이런 것들을 기억해 뒀다가 좋은 장소에도 데려가고 이 친구가 원하는 선물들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해줄 수 없는 깊이 있는 배려를 할 수 있다 라고 해서 두 번째로 정했습니다. 세 번째는요, 굉장히 이게 중요하죠. 감정 싸움을 막을 수 있어요. 물론 사랑을 하게 되면 싸움은 당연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새로운 사람들이 만나서 사랑이 시작되면 서로 맞춰가야 되는 시간들이 필요하고 또 이 싸움을 통해서 관계가 깊어질 수 있기 때문에 싸움은 당연하지만 이 감정 싸움을 막을 수가 있어요. 왜? 저 친구가 저런 상황에서 저런 표정을 짓는구나, 저렇게 말을 하는구나, 저렇게 시간을 보내는구나를 안다면 그 시간들을 채워줄 수 있고요. 그 친구가 그런 말을 해줄 때 이해해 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정을 컨트롤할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상대방을 왜 관찰해야 되는지 이 세 가지 이유를 드렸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연애를 하고 계시다면 사랑하는 사람을 한번 관찰해 보십시오. 그리고 그 사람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인정해 주시고 더 깊이 있는 배려를 해주신다면 더 깊은 사랑의 단계까지 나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저 마크최는요, 오늘보다 내일 더 행복한 삶을 사셨으면 좋겠다 라고 항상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더위 조심하시고 행복하세요.